장미랑 안 맞는다고요? 그러면은 장미 말고 다른 거라고 하면 되지.
그래, 맞아. 장미 아니야.
<laughs> 난 장미 아니야. 알아?
초보 아니시죠?
어우, 이제 아주 그냥 이윤아 씨가 고수가 됐어. 초보 아닌 것도 가려내고 아주.
음, 전통 취향이. 음, 예쁘다.
여긴 노란 거 할까? <laughs> 산수유. 네. 아, 예쁘다. 역시 오페라가 들어가면 마음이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음. 그래서 여기 빛 받으니까 밝게, 내려오는 거는 또 약간 흐리게.
이거 아까워서 못 먹겠다.
음, 색깔 너무 이쁘죠?
음.
무지개달팽이 어떻게 이 사탕을 사셨을까?
오, 펜 아주 엄청 잘 쓰셨네. 붓펜 이거.
이거?
이야, 과감하게 멋있다. 터치가.
찾으면 있지 않아?
이 터치 멋있어요. 네, 터치 아주 강하게 잘하셨는데.
무지개 사탕.
아이스크림 가게에서 파나?
무지개 사탕 쳐봐 언니.
화이트 펜도 쓰시고, 화이트 펜도 쓰시고.
다 하셨네 뭐. 어휴, 너무 잘했어. 전봇대 지나가면 큰일 나는지 알고.
어, 맞아.
어, 진짜. 전봇대 칠하지도 않아.
전봇대 지나면, 지나가면 큰일 나는지 아는 거야 이제 막.
어, 그치. 어, 내 전봇대.
어, 내 전봇대 막 이러면서.
저 무지개 그림 내 전봇대.
음, 음,
저거 전봇대 그린 거지. 힘들었는데.
음.
갖다 드리면 좋아하지. 어, 좋아하지.
그냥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약간 너무 소심했지. 밑에는 물을 조금 더 타서.
아, 등치가 없구나, 딸이. 어, 이쁘다.
사사 입었었는데.
웬일이야.
멋있네.
어쩜 이렇게 등치가 없냐, 딸이.
연결해서
근데 안, 그러니까 너무 조그매.
여기 그늘.
정숙이 안 맞아?
음.
아니, 정숙이도 맞을 것 같은데? 근데 너무 작아.
이거 이쁜데 단추. 안 돼. 대단하.
진짜 등치가 없냐, 딸이.
살짝 이렇게 바깥으로 있어도 괜찮거든요. 그냥 딱 그 선 안에 있는 것보다.
이게 설백이 그게 그 밖에 나가면 큰일 나는데.
그래.
맞아.
나도 어제 딸이 유행이 다 지났다고.
맞아. 어, 그렇지.
그래서 내가 다 가져왔거든.
그 안에. 응, 내가 뭐
근데 모르겠네.
어, 많은 것 같다. 뒤에 집이 있는데 이걸 그려야 될 것 같아.
집이 있어? 어디에?
벽돌집이잖아.
그게 보여? 과감하게 해야 되는데 과감하게 못 하겠어요.
그냥 이거를 음, 망쳐도
망칠까 봐. 뒤에.
예, 그 소나무집인지 벽돌집인지 집이 있는데
괜찮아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 생각을 못 하시는 거지.
벽돌집.
벽돌집인데
왜 이렇게 후벼 파?
후벼 파지 말아야 돼. 어, 후벼 파지 마. 너무 깊이 들어가고 있어.
음.
난 집이라는 거 그냥 다 꽃인 줄 알았더니 그게 집이었어?